홍산마늘.
와, 이쁘다, 이쁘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야, 마늘쫑 대박입니다. 대박. 홍산마늘. 와, 지금 마늘쫑을 뽑는데 진짜 하나 뽑을 때마다 쫑, 뽕, 뭐 그냥 특별히 뭐 기술도 없어. 그냥 이게 가장 적기에 뽑는 게 가장 잘 뽑히는 것 같아요.
쭉쭉쭉.
근데 이게 홍산마늘 같은 경우는 이 대가 굵잖아요. 지난주에 이제 조금 뽑은 거, 그거는 대가 좀 되게 얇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택배 보낸 거는 좀 얇았는데 작아가지고 좀 요런 걸로 보냈어. 근데 이제 오늘 뽑는 거는 다 이렇게 알이 되게 굵어요. 와, 완전히 뭐. 그리고 우리가 홍산마늘 자체가 지금 여기 보면 대 한번 보여줘봐. 대. 정말 잘 됐어요. 여기 대 자체가 엄지손가락보다 막 더 굵어. 완전히 와, 정말.
와, 마늘 진짜 잘 됐다. 응. 와.
자, 우리가 지금 홍산마늘 마늘쫑을 뽑는데, 뽑는 게 지난해는 너무 늦게 뽑는 바람에 이게 좀 억센 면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 다음에 뽑히는 것도 요 긴 부분이 잘 안 뽑혔었거든요. 근데 지금 거는 거의 완전히 진짜 완벽해. 너무 좋아.
도구를 안 써도 그냥 쭉쭉쭉쭉.
예. 쑥쑥 뽑혀. 예.
응. 야,
그래서 마늘은 요 시기에 지금 마늘쫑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서 우리가 딱 한 열흘 정도 있다 뽑으니까 이렇게 잘 뽑혀요.
응. 그러네.
자, 마늘쫑 우리가 지금 뭐 대충 몇 킬로 나올지는 몰라. 하여튼 많이 나올 것 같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딱 보시고 주문하는 거는 이제 첫 번째 댓글에다가 주문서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주문하시면 1kg, 2kg, 뭐 3kg 이렇게 키로수대로 해가지고 해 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저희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근데 지금 홍산마늘이 여기 말고 이제 저쪽에도 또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또 있거든요. 근데 마늘이 전체적으로 올해는 잘 돼가지고 쫑이 아주 너무 좋아요, 이게.
마늘 대 좀 봐, 대. 우린 아주 대가 이렇게 좋아.
하나 뽑아볼까?
어? 어, 그래.
이거 뽑아보자, 이거.
어, 그 가운데. <laughs>
오. 야, 이거 봐봐.
자.
네.
<laughs>
와. 이제 마늘 대를 뽑아 딱 뽑고 나면 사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금방 자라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부터는 이제 마늘쫑을 딱 뽑기 때문에 마늘쫑을 뽑는 이유는 이제 마늘쫑이 영양분이 이제 꽃 피면서 이게 마늘이 이렇게 여기 성장점이거든요. 요 올라오면서 이제 마늘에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사실 영양분이 다 위쪽으로 올라가 갖고 이게 알이 안 커지거든요. 근데 지금 마늘을 딱 뽑아놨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이게 폭풍 성장하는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굵어져. 이 정도 되면 거의 뭐 어른 주먹만하게 큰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제 마늘쫑을 뽑아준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4월, 5월 초에 지금 비가 한번 많이 오고서부터 그 다음부터는 비가 계속 가물었잖아요. 그래서 마늘밭 같은 경우는 우리는 아직까지 가뭄이 좀 덜 타는 것 같은데 지금 웬만한 마늘밭 같은 경우는 진짜 경사 많이 지고 이런 데는 지금 가물어 가지고 아마 큰 걱정일 거예요. 근데 그나마 우리는 그래도 여기가 좀 비닐 덮고서 우리가 흙까지 이렇게 마늘밭에 이렇게 덮어놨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닐 속 안에 어느 정도 습이 있는 거기 때문에 좀 가뭄이 덜 타서 이 정도로 대가 굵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오.
지금 이제 마늘 좀 뽑고서 병이라든가 그 다음에 영양제 같은 거 이렇게 좀 우리는 이제 바이오 항하고 같이 이렇게 주는데 그렇게 좀 주고서 아마 물을 풍부하게 대주는 거 그것도 엄청난 다른 어느 거보다도 노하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제 마늘쫑을 뽑은 다음에 이제 물을 좀 푹 주겠네?
네. 이제 물을 또 분수호스를 해갖고 물을 좀 푹 줘야 될 것 같아.
응. 음.
그래야지 마늘이 아마 좀 더 확 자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하여튼 마늘쫑 필요하신 분들 댓글 첫 번째 댓글에다가 주문서 남겨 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는 걸로. 야, 요거 한번 이거 봐봐. 와, 이게 진짜.
와, 이쁘다.
지금은 통마늘 같잖아. 통마늘.
응.
네, 통마늘 같은데 우와, 우와, 이거.
와, <laughs> 내가 힘을 썼네.
<laughs> 야, 정말 끝내줍니다.
<laughs>
네. 자, 마늘쫑 주문하시면 저희가 택배 보내드립니다. <laughs>
와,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가까이서. 이거 가까이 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저걸로 최대 가까운 걸로 멀리 있는 걸로. 그래서.